교회 목사가 종교 행사 도중 신도들에게 특정 후보자나 정당을 지지하는 발언을 하는 경우 공직선거법 위반일까요? 공무원이 아니기 때문에 괜찮을 거라 생각할 수 있지만 이는 종교단체 내에서 직무상 행위를 이용한 선거운동이기 때문에 불법인데요. 공직선거법 제팔십오 조에서는 공무원, 교육자, 종교 지도자의 직무 관련 선거운동, 그리고 거래상 특수한 지위를 이용해 기업 조직이나 기업체에 대해 실시하는 선거운동에 대해 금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선거 기간 동안 직무상 행위와 관련해 조심해야 할 부분들 짚어봅니다. 우선 앞선 목사의 사례처럼 직무와 관련된 강연에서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발언 금지되는데요. 특정 정당을 홍보하거나 특정 후보자를 지지하는 발언 조심하셔야 합니다. 선거 기간엔 특정 정당에서 정책 개발 간담회를 한다 해도 참석해서는 안 되고요. 특정 정당이나 후보자의 선거 홍보용 사진도 함께 찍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제 정말 총선이 얼마 남지 않았죠. 특히 내일부터 사전투표가 실시되는데요. 공무원이나 교육자분들이라면 앞선 내용 꼭 기억하셔서 공직선거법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정확하고 올바른 정책정보 전해드렸습니다.